안녕하세요, 이지호입니다. 오늘은 타이어 빵꾸 났을 때 어떻게 카센터에 가지 않고 혼자서 때울 수 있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럼 같이 한번 보시죠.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프리우스 차량인데요. 보시면은 운전석 쪽 앞바퀴가 이렇게 완전 펑크가 나 있어요. 그래서 어디서 펑크가 난지 모르겠지만 펑크 난 김에 영상이나 찍자 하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보통 미국에서는 카센터에 가면은 어, 펑크 때우는 게 십오 달러에서 이십 달러 정도 이렇게 받습니다. 근데 집에서 하면은 단돈 몇 달러, 아무리 많이 들어도 한 오 달러 이내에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한 빵꾸 이렇게 때우는 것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바퀴를 들어 올릴 거고요. 바퀴를 빼지 않고 때울 수 있는 데면은 그냥 할 거고요. 바퀴를 떼야 하는 데면은 바퀴를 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예, 대강 육안으로 봤는데 어디가 빵꾸 났는지 찾을 수가 없어서 바퀴를 빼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바퀴를 같이 빼볼게요. 일단은 타이어에 바람을 먼저 채우고 바람이 빠지는 건지 안 빠지는 건지 확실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바람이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죠. 구멍이 났는지 안 났는지 한번 볼 건데요. 어떻게 볼 거냐면, 짜잔! 이거는 뭐냐면은 물에다가 주방세제 있죠? 퐁퐁 같은 거 주방세제 조금 넣어가지고 이렇게 흔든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거품이 생기는 나오고, 이걸 뿌려가지고 어디에서 바람이 샌지 한번 살펴볼 겁니다. 예, 보이시나요? 여기 주방세제를 뿌리니까 지금 구멍 난 쪽에서 계속 바람이 나오죠. 그래서 이렇게 깊이 비누 거품이 크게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찾았다요, 놈. 이제 여기를 막으면 되는 겁니다. 보통은 지렁이라고 하죠. 이거 빵꾸 때우는 도구인데요. 보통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기는 찐득찐득한 타이어 재질 비슷한 게 있는데요. 이거를 여기에 끼워 가지고 넣은 다음에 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벌어지면서, 보시겠어요? 벌어지면서 이게 빠지게 돼 있습니다. 저는 다섯 개짜리 한 팩 샀는데요. 이미 하나는 전에 썼고요. 반대쪽 바퀴였는데 이번에는 또 하나 이렇게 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근처에 있는 월마트나 아니면은 자동차 용품점에서 쉽게 사실 수 있어요. 아무리 비싸도 한 오 달러 이내에서 사실 수 있을 겁니다. 카메라 안 가져와서 핸드폰으로 대신 찍었네요. 가격이 한 이 정도 하네요. 비싸도 한 오 점 몇 불 정도 하고, 지렁이만 파는 거는 이 점 칠삼 이 정도 합니다. 이렇게 생긴 거보다는 이렇게 생긴 걸 추천해요. 너무나 이렇게 생긴 거는 너무나 쓰기가 불편해요.
예, 하나 뺐죠? 여기 구멍 있죠? 이 구멍에 이렇게 끼워주세요. 껴서 그리고 잡아서 당기면 되겠죠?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가운데쯤으로 이렇게 오게 한 다음에 이걸 구멍난 쪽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스크류해서 넣은 다음에 빼면 돼요. 그게 답니다. 볼까요? 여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를 이걸로 이렇게 찔러 넣을 겁니다. 이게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힘을 많이 줘야 되는데 손잡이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그나마 쓰기 편하고 일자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. 그거는 좀 비추합니다. 이렇게 충분히 들어갔다 싶으면은 이걸 잡아당겨서 이제 빼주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빼면 이것만 이렇게 자국이 남아요. 이제 이거는 칼로 깨끗하게 잘라주면 돼요. 그러면은 빵꾸 때우는 게 끝입니다. 집에 칼 찾으러 들어갔는데 집에 칼이 없네요. 대신 가위로 전 자를 건데요. 여러분들 칼로 깨끗하게 잘라주시면 돼요. 저는 뭐 칼이 없으니까 가위로 자르겠습니다. 예, 됐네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? 아까 우리 사용했던 거 있죠? 이걸 다시 뿌려볼게요. 보이시나요? 여기가 때운 부위인데요. 아무것도 기포가 올라오지 않고 있죠? 예, 잘 막혔다는 소리입니다. 이제 바퀴를 다시 끼우고 바람을 넣을게요. 이제 보통 타이어 공기를 다시 넣어주면 되는데요. 공기압은 보통 운전석 쪽 있죠? 운전석 여기 열면은 여기 이 부분에 자동차 정보가 적힌 곳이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은 타이어 사이즈나 타이어 압이 어느 정도 적당한지 나와 있어요. 보실래요? 어, 제 거는 어, 지금 추운 시절이죠. 콜드 시절에 앞바퀴는 삼십오, 뒷바퀴는 삼십삼, 스페어 타이어는 육십이라 적혀 있네요. 여기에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오에 맞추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타이어 펑크 수리하는 거 알아봤습니다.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어, 총 다 해서 일 달러도 안 드는 것 같아요. 제일 비싼 거 사도 한 오 점 몇 달러니까요. 한 번 사면은 보통 한 다섯 번 정도 쓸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 때운 거니까 많이 들어도 한 일 달러 이하로 어, 빵꾸를 때울 수 있습니다. 보통 카센터에서 십오 달러에서 이십 달러 받는데 아꼈죠. 별로 어렵지도 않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